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왜 내 삶은 항상 똑같을까? 왜 원하는 걸 이루기가 이렇게 어려울까? 우리는 흔히 현실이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현실은 무한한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대한 공간 속에서 특정한 흐름을 선택해 경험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 개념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리얼리티 트랜서핑입니다. 오늘은 리얼리티 트랜서핑의 핵심 개념 중 두 가지를 깊이 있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것은 가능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이해하게 되시면 우리는 단순히 주어진 현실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현실을 선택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현실을 선택하는 걸까요? 어떤 원리로 우리의 현실이 만들어지는 걸까요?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가 보겠습니다. 이 개념을 먼저 쉽게 설명한 것은 현실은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현재 살고 있는 현실이 유일한 것이다. 내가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이 직업이 내 운명이다. 나는 돈이 없으니 앞으로도 경제적으로 힘들 것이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현실이 유일한 것이라고 믿고 마치 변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리얼리티 트랜서핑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단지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를 선택한 결과일 뿐입니다. 우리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현실 말고도 완전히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 현실, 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현실, 부유한 현실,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현실이 이 모든 것들이 이미 존재합니다. 다만 우리는 특정한 현실에 맞춰진 상태에서 그 현실을 경험하고 있을 뿐이죠. 이것을 설명하는 개념이 바로 가능태입니다. 가능태란 무엇인가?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는 가능태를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의 장이라고 설명합니다. 즉, 가능태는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거대한 정보 필드입니다. 이 안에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현실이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보려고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넷플릭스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영화와 드라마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선택해서 재생한 영화뿐입니다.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현실은 넷플릭스의 하나의 영화일 뿐이고 사실은 다른 모든 영화, 다른 현실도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금 보고 있는 영화를 바꾸는 것입니다. 즉, 새로운 현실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능태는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걸까요? 그것은 라디오 주파수와 같은 원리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라디오 방송국에서는 다양한 주파수를 통해 여러 개의 채널을 송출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특정한 주파수를 맞추면 해당 채널의 방송이 들리죠. 우리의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주파수 혹은 생각이나 감정, 믿음을 맞추느냐에 따라 경험하는 현실이 달라집니다. 즉, 나는 항상 돈이 부족해 라고 하면 돈이 부족한 현실의 주파수를 맞추고 있는 거고, 나는 건강해지고 있어 라고 하면 건강한 현실의 주파수를 맞추고 있는 겁니다. 또 나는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어 라고 하면 원하는 직업의 주파수를 맞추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주파수에 맞추느냐에 따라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도 달라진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가능태 속에서 특정한 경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는 이것을 라이프 트랙이라고 부릅니다. 라이프 트랙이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감정, 생각, 행동에 따라 우리는 특정한 트랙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사람이 두 가지 다른 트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라이프 트랙. 나는 운이 안 좋아. 나는 항상 실패해. 나는 돈을 벌기 힘들어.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점점 더 운이 나쁜 상황을 경험하고 실패되는 일이 반복되는 현실로 이동합니다. 긍정적인 라이프 트랙을 경험하는 것은 나는 점점 더 좋은 기회를 만나고 있어. 나는 원하는 현실을 선택할 수 있어. 나는 경제적으로 점점 더 풍요로워지고 있어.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점점 더 성공하는 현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즉, 우리는 특정 현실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에 따라 트랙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현실을 선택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하면 오히려 저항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변화하려고 애쓴다는 것은 나는 아직 원하는 현실이 아니다 라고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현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이미 존재하는 다른 현실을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의 현실에 불만을 가지지 말 것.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말고 이미 원하는 현실을 선택했다고 느낄 것. 우리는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가능성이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넷플릭스에 다른 영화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닌 것처럼요.
그럼 다음 핵심 개념 중 하나인 펜듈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어느 순간부터 뉴스나 소셜미디어에서 본 이슈에 너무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경험, 직장에서 부정적인 분위기에 휩쓸려 나도 모르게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경험, 사람들이 특정한 브랜드나 트렌드에 열광하면 나도 그 흐름을 따라가고 싶어지는 경험. 이 모든 것이 펜듈럼이라는 보이지 않는 힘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펜듈럼이란 무엇인가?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는 펜듈럼을 하나의 독립적인 에너지 구조라고 설명합니다. 펜듈럼이란 여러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이 하나로 모여서 형성된 거대한 에너지 필드입니다. 예를 들어 진보나 보수와 같은 정치적 이념, 특정 스포츠팀을 향한 팬덤 문화, 특정 브랜드나 트렌드에 대한 집착, 전쟁, 경제위기, 사회적 불안 요소, 이 모든 것이 펜듈럼입니다. 펜듈럼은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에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펜듈럼의 영향 아래에 있을 때 내가 원하지 않는 감정과 생각을 하게 되고 스스로 결정했다고 믿지만 사실은 조종당하고 있으며 내 에너지를 펜듈럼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펜듈럼은 우리를 조종하기 위해 가장 강력한 도구인 감정을 이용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뉴스를 보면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죠. 경제위기, 이제 큰일 났다. 사회 불평등이 심각해지고 있다. 이 정치인은 나라를 망치고 있다. 이런 뉴스들은 우리의 분노, 불안, 두려움을 자극합니다. 우리는 점점 그 이슈에 더 신경을 쓰게 되고 마치 그 뉴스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된 것처럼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우리가 감정을 강하게 가질수록 펜듈럼은 더욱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아이돌 그룹이 아주 인기가 많다고 가정했을 때 팬들은 그들을 열렬히 지지하며 모든 활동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이 그룹을 비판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팬들은 집단적으로 반응하고 감정적으로 격렬하게 반박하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개별적인 존재가 아니라 펜듈럼의 일부가 되어 행동하게 됩니다. 펜듈럼의 목적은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는 것입니다. 그것이 펜듈럼이 존재하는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펜듈럼은 우리가 보내는 에너지로 유지되기 때문이죠. 펜듈럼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강해집니다. 뉴스에 휘둘리는 사람들, 정치적 논쟁에 빠진 사람들, 소비 트렌드에 강하게 집착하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펜듈럼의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펜듈럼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감정적인 반응을 할수록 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펜듈럼을 싫어한다고 해도 강하게 반응하면 결국 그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펜듈럼과 싸우려고 해도 그 싸움 자체가 펜듈럼을 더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펜듈럼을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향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펜듈럼의 영향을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펜듈럼을 무시하라. 펜듈럼을 없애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냥 관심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뉴스에서 자극적인 정치 이슈가 나올 때 아예 신경 쓰지 않고 인터넷에서 논란이 되는 주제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정한 집단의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으면 펜듈럼은 우리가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점점 더 힘을 잃어갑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중심을 유지하라입니다. 우리가 펜듈럼에 휘둘리는 이유는 내면에 확고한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중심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나만의 가치관을 확립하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스스로 결정하고 주변 환경이나 여론에 휩쓸리지 않기입니다. 펜듈럼은 우리의 주의를 끌기 위해 계속 자극을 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심을 유지하면 더 이상 조종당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는 유용한 펜듈럼을 선택하라입니다. 모든 펜듈럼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펜듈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장려하는 커뮤니티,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확산하는 모임, 자기계발과 성장에 집중하는 모임. 이러한 펜듈럼에 참여하면 우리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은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다. 가능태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현실이 이미 존재하는 거대한 필드이다. 현실을 선택하는 원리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 믿음에 따라 특정한 트랙으로 이동한다. 현실을 바꾸려 하지 말고 원하는 트랙과 동조하라. 억지로 현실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원하는 트랙으로 이동해야 한다. 펜듈럼이란 사람들이 가진 감정과 생각이 모여 형성된 거대한 에너지이다. 펜듈럼은 감정을 자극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그들의 에너지를 빼앗는다. 펜듈럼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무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펜듈럼의 영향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중심을 유지하고 유용한 펜듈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트랜서핑의 다른 개념들을 설명하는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